살짝 들어가 있는데요. 이 셔링 잡은 부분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셔링을 만들기 때문에 너무나 멋스럽습니다. 한쪽으로만 셔링이 들어가서 이렇게 언밸런스한 느낌, 그리고 더운데 민소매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은 살짝 내려가는 길이감이기 때문에 캡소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전체적으로 길이감도 정말 넉넉하게 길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다 빼서 입으시더라도 이쪽에 셔링 잡힌 부분이 이제 전체적으로 흐르는 느낌이 나기 때문에 정말 예쁘게 여신 같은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고, 하나만으로 깔끔하면서도 세련되게 입을 수 있는 옷입니다. 어, 소재 자체는요, 지금 레이온, 라일론, 어, 스판텍스 들어가기 때문에 기능성 옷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저희가 등산복 가도 다 레이온, 라일론이 다 소재로 되어 있는데요. 이게 다 기능성으로 정말 살에 닿았을 때 시원한, 어, 딱 보면은 면 같잖아요. 면처럼 부들부들한 느낌인데 살에 닿았을 때 시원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고, 전체적인 길이감 길게 나와 있고요. 저는 약간, 어, 좀 캐주얼하면서도 멋스럽게 입을 수 있고 정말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저희 텐셀 바지랑 같이 착용하였습니다. 이렇게 입었을 때 얘가 조금 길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살짝 넣어가지고 입으시더라도 예쁘고요. 이 티를 넣을 때는, 어, 앞에를 잘못해서 넣으면 볼록, 뒤에도 볼록하기 때문에 옆에를 이렇게 한번 꽈가지고 옆으로 살짝 넣어주는 느낌으로 입으시면은요. 그런 다음에 이 모양을 살짝 잡아주시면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넣어서 모양 잡으셔서 이렇게 입으시면은요, 정말 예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조금 짧게 해서 입은 전에 검정색 바지랑 입었을 때는 조금 더, 어, 정장 느낌 출근 룩으로 가능하다면요, 놀러 가실 때는 이렇게, 어, 패턴이 들어가 있고 정말 시원한 소재예요. 면입니다. 백 퍼센트 면으로 되어 있어서 얇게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바지, 이 바지랑 이렇게 입으시더라도 자연스럽게 셔링 잡으면서 예쁘게 입으실 수 있어요. 검정색입니다. 검정색 정말 세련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습니다. 너무나 예쁘고요. 우선은 면 소재 같고 이렇게 살짝 광택도 나면서 살에 닿았을 때 촉감이 진짜 시원합니다. 살짝 넥선 올라간 것 같지만 여기 전혀 달라붙지 않게 자연스럽게 셔링 되면서 정말 멋스러운 티, 그리고 하나만 딱 걸치더라도 고급스러운 정말 우아하게 한 느낌으로 이렇게 셔링 잡혀있기 때문에 예쁘게 입으실 수 있고요. 앞쪽으로만 셔링 들어가고 뒤에는 깔끔하게 나와 있는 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저는 밑에다가 저희 에이라인의, 어, 치마 스커트랑 같이 착용했습니다. 이 치마도요, 프라다 원단 느낌 정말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원단이고요. 이런 원단 느낌으로 저희가 랩 치마 바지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거 하시던지, 아니면 제가 아까 입었던 텐셀 바지가 지금 이런 베이지 색상이 있습니다. 시원하게 그냥 바지랑 입길 원하시는 분은 그런 바지 선택하셔도 되실 것 같아요.